여러분, 오늘은 건강하고 맛있는 계란찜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렇게 큰 냄비에다가 찜기를 넣고 그 다음에 물을 이렇게 유리그릇이 한 반 정도 잠길 정도로 붓고 한 25분 정도 이렇게 뚜껑을 덮고 푹 찌면은 이렇게 맛있는 계란찜이 완성이 됩니다. 와, 정말 맛있겠네요. 그리고 저는 소금하고 멸치 액젓, 소금은 한 반 숟갈 정도 하고요. 그리고 멸치 액젓 한 숟갈 넣고 이렇게 찌었습니다. 이렇게 물이 끓기 시작.